이번 시간에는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은 126쪽부터 129쪽까지, 수학 익힘은 86쪽부터 89쪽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우선 수학 126, 127쪽을 펴주세요. 과자 공장에 다니고 있는 준기의 삼촌은 새로운 과자 출시를 앞두고 고민이 많았어요. 직원들이 과자 포장을 위해 두 과자 상자를 제시했는데 제시한 두 과자 상자 중 어떤 과자 상자를 사용해서 과자를 포장해야 할지 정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부피가 같은 상자 중에서 겉넓이가 작은 상자를 사용하면 비용도 절감하고 지구 환경에도 좋을 텐데 두 상자 중 어떤 상자의 겉넓이가 더 작을까? 삼촌의 고민을 들은 준기와 친구들은 겉넓이가 무엇인지 궁금했어요. 상자의 겉넓이요? 넓이는 무엇인지 알지만 겉넓이는 처음 들어요. 삼촌은 준기와 친구들에게 겉넓이를 설명해 주었어요. 겉넓이란 물체 겉면의 넓이를 말한단다. 삼촌의 설명으로 준기와 친구들은 겉넓이에 대해 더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그럼 과자 상자는 직육면체 모양이니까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면 되겠다. 직육면체는 면이 6개이니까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직육면체 6면의 넓이와 합을 뜻하겠네요. 준기와 친구들은 두 과자 상자의 겉넓이를 비교하기 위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탐구해 보기로 했어요. 겉넓이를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생각해 보자. 그래, 우리가 두 상자의 겉넓이를 구해서 삼촌의 고민을 해결해 보자. 1번 문제. 부피가 같은 직육면체 모양 상자 중에서 겉넓이가 작은 상자를 고르려고 합니다. 어떤 상자를 고르면 좋을지 생각해 봅시다. 어떤 상자의 겉넓이가 더 작을까? 겉넓이요? 넓이는 무엇인지 알지만 겉넓이는 처음 들어요. 겉넓이란 물체 겉면의 넓이를 말한단다. 그럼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직육면체 6면의 넓이의 합을 뜻하겠네요.
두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해보세요. 가, 나, 직육면체의 가로, 세로, 높이를 살펴보고 계산해서 각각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해보도록 해보세요. 네, 가는 9 곱하기 8 곱하기 5로 360 세제곱센티미터, 나는 6 곱하기 6 곱하기 10으로 360 세제곱센티미터로 부피가 계산되네요. 그래서 두 직육면체의 가와 나의 부피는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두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비교해 보세요. 눈으로 비교해 보았을 때 어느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더 작아 보이나요? 네, 눈으로 보기에 직육면체 나의 겉넓이가 더 작아 보이네요. 2번 문제. 직육면체 가의 겉넓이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봅시다. 가를 펼친 전개도를 살펴보니 가로, 세로의 길이는 그대로 적혀 있는데 높이가 안 적혀 있죠. 그래서 이 네모 빈칸은 5라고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아래에 직육면체 가의 겉넓이를 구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말해 보세요. 여섯 면의 넓이를 각각 구해서 더해야겠어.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 더하기 리을 더하기 미음 더하기 비읍으로 구해야지. 직육면체의 성질을 이용하면 조금 더 간편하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직육면체의 성질을 이용하면 합동인 면이 세 쌍이므로 세 면의 넓이 기역, 니은, 디귿을 구해 각각 두 배 한 뒤 더합니다. 기역 곱하기 2 더하기 니은 곱하기 2 더하기 디귿 곱하기 2가 되겠네요. 직육면체 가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고 겉넓이를 구해보세요. 방법 1은 각각의 면을 계산해서 모두 더하는 방법이고, 방법 2는 합동인 면을 생각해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나타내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어떤 방법이 더 간편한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직육면체의 성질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다면 직육면체의 합동인 면이 세 쌍임을 이용하는 것이 더 간편하겠네요. 3번 문제. 전개도를 이용하여 직육면체 나의 겉넓이를 구해봅시다. 직육면체 나의 전개도를 모는 종이에 그려보세요. 직육면체를 전개도로 그리면 밑면 2개, 옆면이 4개가 되죠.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6cm로 같고 높이만 10cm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요. 자신이 그린 전개도와 비슷한지 확인해 보고 확인이 다 되었다면 그 아래 문제로 넘어가도록 해봅시다. 직육면체 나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고 겉넓이를 구해보세요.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는 모든 면의 넓이를 구해서 다 더해주는 방법이 있고, 합동이 되는 면은 곱하기로 배수로 표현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겠네요. 친구들의 방법과 비교해보고 어떤 방법이 더 간편한지 말해보세요. 네, 직육면체의 밑면이 정사각형이므로 옆면의 넓이가 모두 같다는 것을 이용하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직육면체 가와 나 중에서 겉넓이가 더 작은 상자는 어느 것인가요? 네, 계산을 통해서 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4번 문제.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정육면체를 살펴보니 가로, 세로, 높이가 모두 2cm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이것을 전개도로 펼쳐서 보니 6개의 면이 모두 넓이가 같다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고 겉넓이를 구해 보세요. 이 질문에 2 곱하기 2 곱하기 6은 24 제곱센티미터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 한 모서리의 길이가 8cm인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가요? 네, 8 곱하기 8 곱하기 6을 해서 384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말해 보세요. 정육면체는 6면의 넓이가 모두 같으므로 한 면의 넓이를 6배 합니다. 정육면체의 겉넓이 구하는 방법을 한 모서리의 길이를 사용하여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네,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6 이렇게 정리해서 나타낼 수 있겠네요. 다섯 번째 문제. 두 상자 중 겉넓이가 더 큰 상자는 어느 것인지 찾아봅시다. 나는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고요. 나는 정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식을 사용하면 되겠네요. 그럼 각각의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가의 겉넓이는 직육면체의 성질을 이용하여 10 곱하기 3인 넓이 2개, 8 곱하기 3인 넓이 2개, 10 곱하기 8 두 개의 넓이를 모두 더하면 가의 겉넓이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가의 겉넓이는 268 제곱센티미터가 되네요. 나의 겉넓이는 7 곱하기 7 곱하기 6을 해서 294 제곱센티미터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두 상자 중 겉넓이가 더 큰 상자는 나 상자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129쪽까지 수학 문제를 모두 해결했다면 이제 수학 익힘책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수학 익힘책 86쪽을 펴주세요. 1번 문제. 표를 완성하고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세요. 면이 모두 6개가 있네요. 각각의 면들의 가로, 세로, 넓이를 구해보세요.
그럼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해봅시다. 면가는 가로 5, 세로 7, 넓이 35, 면나는 가로 5, 세로 7, 넓이 35, 면다는 가로 3, 세로 7, 넓이 21, 면라는 가로 3, 세로 7, 넓이 21이 되네요. 그리고 면마는 가로 5, 세로 3, 넓이 15, 면바는 가로 5, 세로 3, 넓이 15가 됩니다. 방법 1. 여섯 면의 넓이의 합으로 구하기. 여섯 면의 넓이의 합은 35 더하기 35 더하기 21 더하기 21 더하기 15 더하기 15로 모두 더하면 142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방법 2. 세 쌍의 면이 합동인 성질을 이용하여 구하기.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세 면의 넓이의 합 곱하기 2를 해서 계산하면 35 더하기 21 더하기 15 곱하기 2로 142 제곱센티미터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합동인 면이 세 쌍이 있다는 성질을 이용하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쉽게 구할 수 있어. 그러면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세 면의 넓이를 더한 다음 두 배를 해도 되겠어. 방법 3. 옆면과 두 밑면의 넓이의 합으로 구하기. 옆면의 넓이 더하기 한 밑면의 넓이 곱하기 2는 16 곱하기 7 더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2로 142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2번 문제. 슬기와 연수가 각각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누가 만든 상자의 겉넓이가 얼마나 더 큰지 구해보세요. 슬기와 연수의 직육면체를 잘 살펴보고 계산을 해보도록 해보세요. 계산을 한 뒤에 답을 발표해 봅시다. 네, 슬기가 만든 상자의 겉넓이가 22제곱센티미터 더 큽니다.
3번 문제. 다음 전개도를 이용하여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이 상자의 겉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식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네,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6면으로 5 곱하기 5 곱하기 6은 150, 즉 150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4번 문제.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160 제곱센티미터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계산을 해보고 답을 발표해 보도록 해봅시다. 네, 네모 빈칸에는 10, 10 이렇게 답을 쓸 수 있겠네요. 5번 문제. 정육면체 가의 겉넓이는 직육면체 나의 겉넓이와 같습니다. 이것을 이용하여 정육면체 가의 한 모서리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네. 직육면체 나의 겉넓이는 294 제곱센티미터, 정육면체 가의 한 면의 넓이는 294 나누기 6으로 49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러므로 정육면체 가의 한 모서리의 길이는 7cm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7cm로 적으면 되겠습니다. 6번 문제. 두부를 똑같이 두 조각으로 자르면 두부 두 조각의 겉넓이의 합은 처음 두부의 겉넓이보다 100 제곱센티미터 늘어납니다. 두부를 똑같이 네 조각으로 자르면 두부 네 조각의 겉넓이의 합은 처음 두부의 겉넓이보다 얼마나 늘어나는지 구해보세요. 두부 조각의 겉넓이를 일일이 구할 필요가 없겠어. 그래, 두부를 자른 후 늘어난 면이 어디인지 표시해보자. 얼마나 늘어났는지 계산해보고 답을 발표해보도록 해봅시다. 네, 200제곱센티미터만큼 늘어나네요. 이상으로 수학 시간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